실리콘 LED 줄 조명 추천 BEST 삼. 오늘은 취아 실리콘 네온 LED strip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LED strip은 급입 드림 컬러 chasing strip 테이프로 음악 동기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미터당 여든네 개의 엘이디로 밝고 다채로운 빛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 음성 제어, 수동 제어, 그리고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죠. 더불어 알렉사, 구글 어시스턴트, 스마트싱즈, 이프트 등 다양한 시스템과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유연하고 부드러운 네온 LED rope light는 다양한 형태로 구부려서 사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조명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밝은 빛과 다채로운 효과로 많은 분들에게 만족을 드릴 거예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오늘은 네온 LED 라이트 strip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육백 개의 조명이 내장된 오 미터 길이의 유연한 실리콘 세트로 방수 처리되어 실내나 실외에서 사용하기에 안전해요. 밝기가 뛰어나 LED strip보다 더 밝고 넓은 범위의 빛을 투사해요. 또한 모양을 쉽게 구부릴 수 있어 다양한 장식에 활용하기 좋아요. 다만 전원 어댑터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니 유의해주세요. 이 제품은 차량이나 집안을 화려하게 꾸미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요. 아름다운 조명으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오늘은 LED strip 네온 조명 취아 스마트 라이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명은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앱을 통해 제어할 수 있어요. 알지비 네온 사인 테이프로 야외 정원을 장식하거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블루투스 또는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네 가지 음악 모드와 이십사 키 리모컨으로 다양한 조명 효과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알렉사나 구글 홈과 연동하여 음성으로도 조명을 제어할 수 있어요. 안뜰, 집, 사무실, 파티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색상이 변하는 멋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LED strip 네온 조명 취아 스마트 라이프로 아름다운 조명 효과를 즐겨보세요.